아침안개입니다. 이번 편은 러시아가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을 대규모로 발사하는 전략 억제력에 대한 대규모 훈련을 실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한국 시간으로 2022년 2월 20일 이와 관련된 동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훈련은 2022년 2월 19일 날 실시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발표에 따르면 이 훈련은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러시아 연방군 최고사령관 지위로 지휘를 했으며 벨라루스 대통령인 알렉산더 루카센코가 훈련 지휘부에 동참을 했다고 합니다. 훈련에는 러시아 항공우주군, 전략미사일군, 남부군구, 북해함대, 흑해함대 등이 참여를 했고 참가 부대의 임무와 위치에 미루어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미국과 서방 세계의 개입에 무력 시위를 하는 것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의 발표를 근거로 이 훈련의 내용과 의미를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러시아가 공개한 동영상과 사진을 보면 이 훈련의 요점은 전략 핵무기와 전술 핵무기의 투발 수단을 통해 실사격을 한 것입니다. 우선 러시아 국방부가 공개한 동영상 및 사진에서 확인되는 핵무기 투발 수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RS-24 야르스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의 나토 분류는 SS-29 투폴 MR이고요. 2007년 5월 29일 첫 실험을 하고 2010년 7월에 실전 배치를 한 ICBM입니다. 탄두는 열화 핵탄두이고 다탄두로서 폭발력 150킬로톤 핵탄두 4에서 6발, 300에서 500킬로톤 핵탄두 3발에서 4발을 탑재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핵폭탄이 15킬로톤급이므로 RS-24 야르스 한 발에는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핵폭탄 10배에 해당하는 그런 폭발력을 가진 탄두가 6개가 탑재되기 때문에 총 60배에 해당이 되는 그러한 위력을 가진 그 ICBM 미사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정거리는 11,000에서 12,000km이고 정확도는 150m입니다. 발사 방법은 고정식 사일로를 통해서 발사하는 것을 야르스라고 부르고요. 이 트럭 차량 이동식으로 발사하는 것을 야르스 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철도 이동식은 바르구진이라고 부르는데 아직 전력화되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용부대는 2020년 2월 기준으로 7개 사단에 14개의 고정식 사일로 기지와 136개의 차량형 이동 발사기로 편성이 되어 있고 지상 고정식 사일로 같은 경우에는 제28 근위 로켓 사단이고, 차량 이동식 같은 경우에는 14, 29, 35, 39, 42, 54 로켓 사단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R29 RMU 시네바 SLBM이라고 하는 그 탄도미사일인데요. 나토 분류는 SSN 23A 스티프입니다. 잠수함 발사 다탄두 핵탄도미사일이고요. 러시아 해군의 프로젝트 667 델타 4급 잠수함에서 운용이 되며, 이 잠수함에는 16발의 시네바 SLBM이 탑재가 됩니다. 시네바 한 발에는 500kg톤급 탄두 4개 또는 100kg급 탄두 10개가 탑재가 되고요. 2017년 기준으로 델타 4급 6척에 총 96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2007년에 실전 배치된 후 2008년 10월 11일에 처음으로 최대 사거리 발사 시험을 했는데, 이 당시에 11,547km를 비행을 했습니다. 러시아는 2030년까지 시네바를 운용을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공개된 작전거리는 8,300km이고 정확도는 250에서 500m 정도입니다. 이 델타4 잠수함은 모두 북해함대 소속입니다. 7척을 건조를 했는데 그 중에 한 척은 특수목적 시험용으로 개조를 했고 현재 6척이 작전 배치되어 운용이 됩니다. 그 함번은 K51, K84, K114, K117, K18, K407 해서 6척이고요. 전부 다 1980년대에서 90년도까지 사이에 건조가 된 그 잠수함이어서 잠수함 노후화가 굉장히 심한 상태입니다. 세 번째는 KH-102 공중발사 장거리 핵탄두 순항미사일을 발사했다는 겁니다. 이 미사일은 장거리 전략 폭격기인 Tu-95MS에 탑재를 하는데요. KH-55SM 그 장거리 순항 미사일의 개량형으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KH-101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제 재래식 탄두고요. KH-102는 열화 핵탄두를 탑재를 하는 미사일입니다. 탄두의 그 종류만 다르고 모든 제원은 동일합니다. 사정거리는 4,500에서 5,500km이고 2023년 내년이죠. 작전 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 훈련 명칭이 전략 억제력이었으므로 재래식 탄두인 KH-101이 아니고 KH-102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KH-47M2 킨잘 극초음속 핵미사일 발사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킨잘은 Tu-22M3 폭격기나 미그 31K에서 운영을 하는데 이번 훈련에는 미그 31K에서 발사가 되었습니다. 미그 31K는 2018년도부터 이 킨잘을 운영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미그 31BM을 개조한 기종을 미그 31K라고 부릅니다. 러시아 남부군구 아크투빈스크에 있는 제929 시험비행센터에 총 10대가 지금 배치되어서 시험평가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2022년 현재 미그 31BM을 85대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향후 몇 대를 더 미그 31K로 개조를 할지는 현재로서는 미지수라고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공개된 것은 킨잘이 작전 배치가 완료되었다라는 의미는 아닌 것으로 판단을 하고 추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9M729 이스칸다르 K라고 불리우는 전술핵 순항미사일을 발사했던 겁니다. 기존에 많이 알려져 있던 단거리 탄도미사일인 9M723 이스칸다르 M이 아닌 순항미사일로 러시아 국방부는 발표를 했습니다. 국내에 알려진 미사일과 다른 종류라는 겁니다. 이스칸다르 M은 탄도미사일이고요. 이스칸다르 K는 순항미사일입니다. 따라서 9M728 이스칸다르 K거나 9M729 이스칸다르 K일 가능성이 있는데 9M728 같은 경우에는 사정거리가 500km이고요. 9M729 같은 경우에는 칼리브르 NK의 파생형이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480km에서 최대 5470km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래식 탄두 또는 열화 핵탄두를 탑재를 할 수 있고요. 정확도는 이스칸다르 M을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5에서 7m 정도이겠습니다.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에 발사한 이스칸다르 K는 탄도미사일이 아니고 순항미사일 이스칸다르 K라고 러시아 국방부는 분명히 밝혔습니다. 여섯 번째, 3M22라고 불리우는 지르콘 대함 초음속 순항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발사 플랫폼은 북해함대 소속의 어드미럴 고르시코프 함인데요. 한 번은 454번 함입니다. 이 함은 만재 배수량이 5,400톤이고 지르콘 미사일을 16발을 탑재를 합니다. 이 지르콘은 나토 분류로 SSN 33번이고 러시아가 2021년부터 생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직 작전 배치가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사정거리는 1000km이고요. 최고 속도가 마하 8에서 마하 9, 무려 시속 9800km에서 시속 11000km라서 현존하는 대함 방어 체계로는 요격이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미사일입니다. 일곱 번째는 칼리버 순항미사일을 발사를 했는데 두 종류를 발사를 했습니다. 잠대함 또는 그 잠대지, 함대함 또는 함대지 미사일로 분류되는 두 종류를 발사를 했는데, 첫 번째 잠수함에서 발사한 것은 그 플랫폼이 북해 함대 소속의 프로젝트 885M, 그 야센 M이라고 불리우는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한 번은 K561 카잔함이고요. 잠대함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그 3M54K로 불리는데 최신형일 경우에는 이제 사거리가 4500km인 칼리브르 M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잠대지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3M14K라고 부르는데 최대 사거리가 한 2500km 정도 됩니다. 함대함 칼리브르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발사한 그 플랫폼이 흑해 함대 소속의 프로젝트 21631 VNM급 호위함입니다. 이 한 번은 지금 600번으로 그 동영상에 나오고요. 이 함의 이름은 그라이보론함입니다. 만재 배수량은 945톤으로 소형 전투함이고, 이 함에는 그 사정거리가 375km에서 500km인 3M54T 칼리브르 8발을 탑재를 합니다. 그래서 흑해 일대가 전체 사정권이 들어옵니다. 이 칼리브르 같은 경우에는 함대함이냐 함대지냐 잠대함이냐 잠대지냐에 따라서 러시아가 부르는 그 제식 명칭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거를 뭐 다 알 필요는 없으시고요. 하여간 그 동일한 미사일을 약간씩 개조를 해서 그 대지 공격용이나 아니면 함정 공격용으로 이렇게 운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이러한 그 갑작스러운 훈련에 대해서 분석 및 평가를 좀 해보면, 우선 러시아 국방부는 제가 쭉 서술한 이 내용을 각각의 단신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얘를 이제 취합을 좀 해보면, 그리고 공개된 사진을 이제 분석을 좀 해보면, 그 사진상에 그 모니터 화면이 하나 나오는데, 그 모니터상에 타겟으로 설정된 곳이 러시아 중북부에 있는 야말로 네네츠 자치구라는 곳에 있는 살레하르트 북쪽입니다. 이쪽은 그 러시아에서 펜보이라고 부르는 곳이고요. 이곳에는 그 사격 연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그 타겟으로 삼은 것 같고요. 두 번째 그 RS-24 야르스 ICBM은 어느 곳에서 발사가 되었는지는 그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겟이 그 캄차카 반도에 있는 쿠라 시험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29 시네바는 그 SLBM이죠. 잠수함 발사 이 탄도미사일은 바렌츠해에서 발사가 되었고, 역시 그 타겟은 캄차카 반도의 쿠라 시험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략 폭격기인 Tu-95MS는 그 사라토프에 있는 제184 근위 중폭격기 항공연대 소속인데, 타겟은 펜보이와 그 쿠라, 그러니까 캄차카 반도의 쿠라에 있는 표적을 타격을 했다고 하니까 아마 두 대 이상이 이륙을 해서 두 개의 목표로 미사일을 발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진에 나오는 그 미그 31은 펜보이에 있는 타겟을 타격을 했고요. 이스칸다르 K는 발사 장소가 그 남부전구 우크라이나 인근에 있는 그 아스트라칸 지역의 그 북부에 그 황야가 있는데 그 카푸스틴 야르라고 하는 사격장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사격을 했고, 그 표적은 그 펜보이에 있는 표적을 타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훈련 상황에 그 우리가 이제 의미를 좀 간략하게 생각을 해보면, 우선 그 ICBM이나 그 SLBM 같이 그 다탄두 핵 장거리 핵미사일, 그 장거리 그 ICBM급의 미사일은 미국에 대한 그 어떤 러시아의 군사적 의지를 천명하는 것이라고 일단 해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Tu-95MS 전략폭격기에 이제 탑재를 했던 KH-102 순항미사일과 미그 31 1에 탑재를 해서 발사를 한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 그 다음에 이제 이스칸다르 K 순항미사일과 칼리브르 순항미사일 등은 그 발사 원점에서 표적까지 거리를 이제 계산을 하면 대충 한 2200km 정도가 나오는데, 얘를 이제 서유럽 쪽이나 이제 지중해 쪽으로 2200km를 적용을 하게 되면 그 폴란드와 이제 그 독일의 국경 정도까지 서유럽은, 그 다음에 남쪽은 그 그리스 바로 밑에까지 해서 이 작전 범위와 그 사거리 범위가 나옵니다. 그래서 동일한 거리를 적용을 했을 때요. 따라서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나토와 서방 세계에 보내는 러시아의 군사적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러시아의 이런 갑작스러운 행동을 보면 지난주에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병력과 장비를 철수하겠다라고 발표한 내용이 심리전 또는 그 기만전이 아닌가라고 평가를 해야 옳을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